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 고추장떡 해볼기라예. 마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확실히 맛 성공할 끼고 맛도 아주 고소하답니다. 한번 해봅시다. 자, 준비한 마 고추 잘게 썰어야지. 요즘 고추가 예 아주 통통 여물었고 아주 맵습니다. 그런데 예 저는 예 거기다 대고 막 청양고추를 해고 있습니다. 지금 청양고추가 한 스쿠리가 있어서 아 그걸 했습니다. 여기에 준비한 채소도 아주 잘게 썰어 넣습니다. 돼지고기도 막 잘게 썰어야지. 막 잘게 썰은 갈은 돼지고기 마트 가면 있습니다. 쉽게 쉽게 해서 자, 다 섞어서 요래요래 다 섞어야지. 계란도 넣고 계란도 넣고 하니까 매운맛도 조금 그치 없어질까봐 뭐 계란 두 개 넣습니다. 자, 장떡인데 예, 밀가루로 하면 더 좋습니다. 밀가루를 해야 장을 많이 넣고 그 장 색깔이 나오지예. 근데 예, 저는 부침가루를 넣어서 장을 조금씩 넣었더니 색은 안 나지만 그래도 막 장떡입니다. 맛있었습니다. 자, 물을 넣고 물 두 컵으로 잡았습니다만 처음부터 팍팍 넣지 말고 돼지 카에 반죽해야 되지. 자, 처음에 이제 카레가루 맛이 나는 그런 장떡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카레가루 한 수저에다가 반죽한 거 두 국자 넣고 섞으면 간이 딱 맞습니다. 간을 봐가면서 해서 자, 후라이, 프라이팬에다가 지금 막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 노릇노릇하게 치즈입니다. 저기 여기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넣습니다. 막 청양고추 얼마나 맵습니까?
그래서 예, 뭐 모짜렐라 치즈를 넣었더니 처음에는 매워도 뒤끝은 막 맵지 않더라고요. 막 매운 거 먹고 나서 우유 먹으면 덜 맵다는 걸 아시지? 맞지? 막 그 원리를 생각해서 막 치즈가루를 넣었더니 확실히 막 덜 맵더라고요. 매운기도 금방 싹 가시고, 예. 맛도 더 좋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막 누룩누룩 또 찢어냅니다. 두 번째 된장 맛입니다. 자, 된장 한 수저 넣고 반죽한 거 두 국자 넣고, 예, 또 붙입니다. 또 치즈가루 역시 또 치즈가루 뿌렸습니다. 퓨전 음식 되어버린 것 같지만 그래도 예, 고추장떡입니다. 맞지? 고추장떡 막 이렇게 해보니까 맛있기는 아주 그만이지. 막 매운데 어떡할 겁니까? 그치? 일단은 먹기 좋게 맛있으면 되지. 자, 이제 고추장떡을 해봅니다. 고추장 한 수저에다가 반죽한 걸 두 수저 넣고 요래요래 막 섞어야지. 맞지? 자, 간을 봐서 싱거우면 막 짜면 막, 그치? 고추장이 더 들어간 것 같으면 짤, 짤 것 같아서 예, 반죽한 거 더 넣고 막 또 이렇게 붙입니다. 일단은 짜지 않게 먹어야 좋습니다. 맞지? 그래서 막 싱겁게 해서 자, 골고루 막 카레, 고추장, 된장 막 세 가지 붙여봤습니다. 자, 뜨, 뜨거울 때 막 손으로 찢어 먹으면 정말 맛있지. 일단은 이제 먹기 좋게 막 크기로 잘랐습니다. 다 잘라놓고 보니 막 뭐가 생각나겠습니까? 막걸리가 생각나더라 이 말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겁나게 고맙습니다.
이거는 카레맛, 이거는
자, 좋아요, 구독 팍팍 눌러주이소. 고맙습니다.